2학년 가주어 it 하도록 할게요. 자, 가주어 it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이거 잠깐 봅시다. 자, 우리가 연예인을 봤을 때, 자, 키가 똑같아. 둘 중에서 누가 더 미남, 미녀의 조건에 가까워? 일단 얼굴이 작아야 되지. 그지? 요게 좋단 말이야. 이건 별로 안 예뻐. 안 예쁘단 말이야. 자, 그러면 머리가 작다는 말은 문장으로 봤을 때 주어가 작다는 말이지. 짧다는 말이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도 똑같습니다. 문장의 머리인 주어가요, 너무 길면 문장이 안 예뻐. 그렇기 때문에 이 to부정사구가 긴 경우에는 얘를 뒤로 보내고 가짜 주어 it을 주어 자리에 이렇게 써줍니다. 이걸 우리는 가주어라고 불러요. 그럼 가짜 주어이기 때문에 얘는 해석을 하면 될까 안 될까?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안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진짜 주어는 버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이 to부정사구 진주어구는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럼 여기 볼게요. 다시. 가주어 it은 특별한 의미가 없는 형식적인 주어. 우리가 고등학교 가면 형식적인 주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그냥 가주어 it이라고 하겠습니다. 가짜기 때문에 해석을 그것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문장의 진짜 주어를 찾아서 걔를 주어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이 가주어 it은 진짜 주어 to부정사구를 가리킵니다. 이 문장을 예문으로 보도록 할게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 라는 문장에서, 자, 문장의 주어가 비교적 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를 우리는 it으로 바꿔줍니다. 좋습니다 하고 뒤에다가 to exercise regularly를 갖다 붙여주는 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서 쓸 수 있는데 왜 쓰는지 가져줄게. 자, 봐봐. 자, 우리 to부정사는 원래 얘가 뭐였는데, 원래는 얘가 동사였단 말이야. 근데 동사가 다른 역할을 하기 위해서 모양을 이렇게 바꾼 거야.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이기 위해서 얘가 모양을 이렇게 바꾼 거란 말이지. 그러면 얘는 동사가 모양을 바꿔서 다른 역할을 하지만은 원래 동사로서의 성질이 남아있어. 동사로서의 성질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주어를 앞에 가질 수 있다는 말이거든. 그럼 얘도 동사로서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앞에 주어를 가질 수 있어. 그지? 얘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 자, 그러면 자, 봐봐. 영어는 반복해서 쓰는 걸 좋아해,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지 않지. 자, 그럼 다시 볼게. 문장의 주어와 의미상의 주어 같은 경우에는 의미상의 주어를 굳이 써줄까, 안 써줄까? 안 써줘. 자, 그럼 문장의 주어와 이 to 부정사, 이 to 동사 원형을 행동을 하는 이 주체가 다른 경우에는 누가 행동을 해줬는지 주어를 앞에 써줘야겠지. 그게 의미상의 주어야. 이해했어? 자, 그럼 다시 여기 넘어갈게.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의 동작의 주체, 그리고 to부정사의 주어를 얘기하는 거겠죠. 요거를 얘기하는데, 자, 동사 앞에 주어가 있는 것처럼 to부정사 앞에 써주면 돼. 자, 보통은 for 목적격으로 대부분 써주고요. of 목적격으로 쓰는 게 더 헷갈리겠죠. 앞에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kind, nice, foolish, wise 같은 형용사가 오는 경우에만 of 목적격을 씁니다. 목적격으로 바꿔 써줘야지 for I 이렇게 써주시면 안 되고 for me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돼요. of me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합니다. 알겠죠? 목적격으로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여기서 to부정사가 to it이지. 자, 여기 주어가 it이지. 그것이 먹나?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건 그것이야? 아니야. 너야, 너. 문장의 주어인 it과 이걸 먹는 대상인 you가 다르지. 그래서 for you라고 써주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봐봐. important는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니? 쟤는 성격이 굉장히 중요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for you로 쓰는 거야. 그지? 자, 요 경우도 볼게. To do such a thing. 그런 것을 하는 것. 그런 것을 하는 것이지. 자, 그러면 그것이 그런 것을 할까? 아니야. 그가 그런 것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는데 앞에 foolish 봐봐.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이 나와 있니? 어리석은 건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이지. 그러니까 for him이 아니라 of him을 써주는 거야. 자, 그러면 물어볼게. 가주어 it은 뭐랑 비교해서 문제로 출제가 될까? 인칭대명사 그것. 비인칭 주어 it과 구분해서 쓰겠죠. 우리가 인칭대명사 그것은 너희들이 굉장히 잘 찾더라. 하지만 비인칭 주어도 우리가 해석을 하지 않지. 헷갈려 해. 근데 가주어 it은 해석하지 않지만 뒤에 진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돼. 비인칭 주어는 어때? 그런 게 없어. 그냥 어떤 경우에 쓰이지? 시간, 거리, 날씨, 날짜. 더 쓸게. 요일, 계절, 밝고 어두운 명암 있지. 그런 경우에 우리가 비인칭 주어를 써요. 다시 시간, 거리, 날씨, 날짜, 요일, 계절, 명암 같은 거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은 얘가 주어죠. 주어가 뒤에 있네. 그럼 가주어 it을 써줍니다. 그지? 자, 중요합니다. 나와 있어. 자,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주어 기네. 그럼 to drink plenty of water 해서 얘를 진주어로 보내준 거겠죠. 네가 그 산을 오른 것은 놀라웠다. 얘가 주어지. 그지? 네가 올랐거든? 그래서 문장의 주어와 이 주어가 달라, 지금. 다르단 말이야. 자, 그럼 surprising은 사람의 성격 성질이야? 아니지. 그럼 for you를 쓰는 거죠. 그지? 자, 밑에 문제 풀게요. 자, 얘가 주어. 길다, 그지? 그러면 it is fun 쓰고요. 뒤에다가 to learn a foreign language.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여기 해당 부분 암기해서 검사 받고 문제 풀겠습니다.